다음 달 마이데이터 서비스 시행을 앞두고 고객 유치를 위한 은행 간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습니다. 과당 경쟁을 막기 위한 금융당국의 규제도 별 효과가 없어 보입니다. 우리은행은 오는 삼십 일까지 마이데이터 오픈 알림 이벤트를 실시합니다. 친구나 지인에게 이벤트를 공유하는 고객 삼십 명을 추첨해 테블릿 피씨를 증정합니다. 기업은행도 마이데이터 시행에 앞서 최신 스마트폰 백 대를 걸었습니다. 아직 정식 서비스 시작도 전에 은행들이 공격적인 마케팅에 나서는 것은 마이데이터가 과거 오픈뱅킹처럼 고객을 묶는 락인 효과가 큰 서비스로 판단해섭니다. 금융당국은 이런 과당 경쟁을 예견하고 지난 구월 감독규정을 추가했습니다. 일 인당 삼만 원을 초과한 경품 증정을 제한하는 내용입니다. 문제는 상품 추첨의 경우 전체 응모자의 평균 제공 금액을 기준으로 맞췄다는 점입니다. 가령 오픈뱅킹의 경우 시범 도입 칠 일 만에 백만 명이 몰렸습니다. 규정에 따르면 은행들은 삼백억 원을 경품 증정에 사용해도 문제가 없는 셈입니다.
기존 가입 고객이나 이벤트 응모 고객이 많은 대형 금융사의 경우에는 그렇지 못한 금융사에 비해서 더 많은 마케팅 비용을 책정할 수 있는 구조인 것으로 보입니다.
금융위원회는 해당 규정이 김영란법과 같은 통상적인 수준에서 마련된 기준이란 입장입니다. 최근 한 은행은 마이데이터 감독 규정을 준수하기 위해 예적금 우대금리를 축소하는 등 소비자 실익이 되레 줄고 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. 뉴스토마토 신병나입니다.